이렇게 삼켰는데 생각보다 많이 넘어가는 거예요 콧물이. 그래서 아니 내 인생에 이렇게 큰 콧물을 내가 삼켰어? 그러고 나서 카메라를 보고 우와 제가 이렇게 했는데 그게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유행어가 되었던 예.
그 시그니처가 되는구나.
예, 그게 시그니처가 됐었었습니다. 사실 저도 형님들 그 명단에 있어서 아, 되게 좀 설렜거든요. 너무 보고 싶고 너무 좋아하는 연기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라서. 그래서 이 유해진 씨와 차승원 씨, 여러분 이 두 분이 몇 년 되셨는지 아세요? 23년입니다. 이 23년의 우정, 네 마음 내 마음 이심전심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근데 관객분들이 되게 어딜 넘어가야 되는지를 다 아시네요. 박수를 저동으로 쳐주셔가지고. 지금부터 김남길 씨가 두 개의 단어를 제시할 겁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을 외치면 한 단어를 두 분이서 외쳐주시면 되는데 이게 통하면, 통하면은 기부가 되고요. 실패하면 기부가 되지 않습니다. <laughs> 좋은 의미의
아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기부가 되고 안 되고.
들으신 그대로입니다. 무슨 소리가 아니라 들으신 그대로고요. 퀴즈를 마치 바로 그겁니다.
제가 생각했던 그건가요? 아, 이씨.
늘 우리가 꿈꿔왔던 바로 그겁니다.
이런 예병 아이씨.
네. 네, 문제는 총 네 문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두 분이서 이심전심 마음이 통해야지 저희는 기부가 되고 안 되면은 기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김남길 씨.
네.
첫 번째 제시어부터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아, 여름, 겨울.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겨울.
오! 어, 겨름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아까 양강처럼 겨름이라고 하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아니, 겨름 그랬어? 겨름, 겨름, 겨름.
겨, 겨름이라고 하신 것.
제가 또 그 겨울을 좋아하는 이유가 삼시세끼 그 강아지 겨울이
네.
강아지 겨울이.
있죠.
아 그렇죠.
얼마나 겨울을 좋아하면은 제가 겨울이라고 적겠어요.
네, 아 일단 첫 단추 성공! 야, 어, 그래도 혹시나 지저분하게 플레이하면 잡아낼 겁니다,
맞아요.
아니, 아니, 이거 몇 개 맞춰야지 기부가 돼.
선배님. 네. 네 개입니다. 네 개.
네 개 다 맞춰야 돼요?
아니요, 그 차감이 돼요.
아, 아,
그러니까 총 네 개 중에 제작진 맞죠? 총 네 개 중에 네 문제를 다 맞히면은 큰 돈이 기부가 되는 거고 하나 틀릴 때마다 삭감돼서 이렇게 기부가 되는 걸 겁니다. 자, 두 번째 제시어. 아, 저희가 배터리가 채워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 배터리. 요 뒤에 뒤에 배터리가 있거든요.
아, 아, 예.
네, 배터리 그냥 잠깐만 보여주시겠습니까? 배터리 큐.
엉망이구나.
Hey hey!
엉망이야. 어?
배터리 큐? 뭐 그러면은 어 저거예요 저거.
어디야?
저 배터리가 다 차야
아,
선행을 베풀 수가 있습니다. 선행을 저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많이 맞춰야 됩니다. 두 번째 제시어 주시죠. 아, 다 같이 해주세요.
어, 진구.
여러분, 두 명이서.
진구 어딨어? 진구 갔어?
네. 되게 찝찝하게 두 명이서 하지 마시고, 여러분, 두 번째 제시어 주세요 하면 다 같이 빠밤만 해주십시오. 네, 갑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제시어 주세요!
자, 강아지, 고양이.
자, 강아지, 고양이. 하나, 둘, 셋!
강아지.
잠깐만요.
강아지라고 했어요?
지금 진짜 지저분했어요. 저 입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아니 제가 그냥 해야지 이랬다고요?
진짜 형이 거짓말 하지 마세요. <laughs> 아, 형이, 아니, 표정이 어떻게 하나도 안 바뀌 아니, 왜냐면은, 형이 강아지를 했는데, 강이 나가고 나서 입이 다물어지기 전에 돌렸어요.
아이, 아니요, 어떻게 했는데, 강, 강아지, 강아지, 고양이. 응, 응.
그러니까 중간에 강아지 했을 때, 형님 해보세요. 저 보면서 강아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강아지.
강아, 강아지.
이렇게 아주 보통 사람들은 알 수 없을 정도의 아주 지저분한 그 속도로 내가 아까 양강할 때부터 형님 아 이런 거에 있어서는 아 너무 좋은 형님이지만 살짝 어, 승부욕이 있으시구나라는 게 있어서 이번 이번까지는 그러면 어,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아이 강아지라고 했어요 확실히. 네.
네 이번까지 강아지는 근데 뭐 아까도 너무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맞아. 겨울이 잠깐 얘기가 나와서 하는 건데 우리 해적할 때도 겨울이가 많이 와가지고 놀러 다녔지.
네. 아 그러니까요.
진짜 해적 찍을 때 우리 겨울이랑 같이 와가지고 저 양수리 그 세트장에서
네.
맞아, 맞아. 세트.
찍었거든요. 양수리 세트장이 되게 넓어요.
네.
되게 넓은데 제가 그 거기 그, 그 겨울이가 거길 뛰어다니는 걸 엄청 좋아했거든요. 또 겨울에 찍어가지고
네.
맞아, 맞아.
예, 예.
추울 때.
그래갖고 막 사람들한테 막 되게 이쁨 받고 막 그랬어요.
맞아, 이쁨 많이 받았지.
예. 예.
자, 어, 겨울이가 사랑을 엄청 많이 받네요. 겨울이가 사랑을 엄청 많이 받아요.
겨울이가, 맞아.
자, 다음 제시어. 다음 제시어는 무엇일까요?
Sad ending, 해피 엔딩.
자, sad ending 대 해피엔딩.
뭐, 입 보고 있어?
아, 저기
입 보고 있는 거야?
예, 예, 예. 또 입도 잘 보이세요.
아, 진짜.
아, 진짜 입 가렸잖아, 지금.
옆에서.
그걸 그렇게 의심을 하고 있어.
진짜 옆에서도 보면은 진짜 생각보다 또 플레이가 더티합니다. 진짜 옆에서 보면 또 특히 잘 보이세요, 입이. 자, 갑니다. 진짜 갑니다. 아, 잠깐만, 이거 클로즈업 해주세요, 감독님.
방대
혹시 됩니까? 바스트? 이 형님. 어떻게, 아, 됐다. 갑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이제 됐어요. VCR 판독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술 좋다. 좋아, 갑니다. 갑니다. 자, 해피엔딩, 새드엔딩, 새드엔딩, 해피엔딩. 하나, 둘, 셋!
해피엔딩.
엔딩!
아, 정말 대단하시네요. 아, 여기 바로 옆에 있는데 진짜. 아, 바로 옆에 있는데 정말. 이야, 대단합니다. 아, 하지만 뭐 우리가 뭐 이런 네.
저희는 저희는 세 개 같은 거죠 이제 마지막까지 잘 해봐.
네, 세계가 뭐 휘뚜루마뚜루 또 뭐 정리까지 네 금목자흑이라고 했죠.
어, 마지막까지.
어, 두 분 잘 맞으시네요. 누가 누구한테 물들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네 여러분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yes 해드리겠습니다. 자 태풍이 와도 춤을 춰야죠. <laughs> 자 마지막 단어입니다. 이것만 성공하면 all kill이에요. 자 과연 마지막 단어는 어, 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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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기 아직도 5분 도미 먹어.
어, 먹지.
아, 아직도 먹어?
어, 먹어.
네.
알았어.
응.
자, 나도 좋아해, 5분 도미.
어, 지금 뭐 약을 많이 치십니다.
사인.
예, 전문용어로.
아니, 아니, 갑자기 생각나서, 어.
아, 그래서 다음 다음은
어, 아니, 5분 도미를 워낙 좋아하시니까 저도 그 밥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다음 단어 때문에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다음 단어는 이제 효과음을 샀어. 처음부터 결제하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 이거. 이제 틀어주면 이제 다음 단어는 단발 장발이죠?
그렇죠.
네, 단발 장발.
아, 진짜.
아 그럼요.
정말?
네?
정말?
어 이거는 제작진이 저한테 재량에 맡겼기 때문에 네 단발 장발.
아, 진짜?
네.
그럼.
할 수 있으시죠? 자 클로즈업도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단발.
아니, 단발, 단발, 장발?
네, 단발 장발.
아니, 짧은 머리, 긴 머리?
네, 그 짧은 머리를 단발이라고 하고 금목자흑을 아시지 않으세요?
어, 어.
근데 단발 장발을 모르신다고요?
그러면, 어, 그러면, 아니, 그냥,
네. 아니 지금 두 분 헤어스타일이 단발과 이제 뭐 장발이 생각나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발, 어, 단발, 장발. 하나, 둘, 셋.
발.
빨!
왜? 아, 맞았잖아.
뭐라고 했어?
아니, 하나, 둘, 셋, 발.
뭐라?
빨.
어, 어.
무슨 말이라고요?
아니, 장발이라고 했잖아.
아, 그래, 장발.
어.
하나, 둘, 셋, 장발.
빨. 아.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진짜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아, 어떻게 내 문제를 다 맞추냐. 와.
네, 사실, 사실, 잘 이렇게 오래 이렇게 만났다 하더라도 서로 간에 이렇게 이견이 있을 수 있고 취향이 다를 수 있는데 이렇게 취향이 네 개씩이나 같으니 아, 이보다 행복할 수가 없네요.
네. 네. 아 부부네요. 네. 아 오케이.
나는 진짜.
박수.
네. 아니 이게 두 분이서 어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단발을 싫어하는 거야?
네.
나는 짧은 머리 경멸해.
아, 그치.
장발만 장발만.
난 경멸해.
나 기른 거 받아.
예. 아니 진짜 나영석 PD님이 이
나도 길러야 돼.
네.
일을 이래서 되게 세고 세고 달고 달 정도로 되게 베테랑이시잖아요.
그렇죠.
두 분이서 이런 식으로 삼시세끼 할 때 그 나영석 PD님이랑 제작진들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요. 사실 우리가 첫날 때 저도 너무 더운 그 날씨에 예, 아궁이를 불을 어떻게 떼야 되나 그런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제가 열흘 사진 찍고 있을 테니까 괜찮아요.
야. 어, 네. 네네.
전 롱코트 입고 촬영하니까 난 반팔 반바지만 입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얘기했는데 추자도가 정말 더웠고 그리고 혜진 형이 불 뗄 때 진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거든요.
네네.
승원 형 요리하실 때도 근데 첫날은 <laughs> 너무 더우니까 승원 형이랑 혜진 형이 두 분이서 제작진들을 계속 이게 방송에는 그렇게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따돌리면서 도망다니면서 밥을 그날 밥을 하루에 한 번 했나요?
네.
저녁에? 안 했나요? 그날 밥을? 한 번 했나요?
하긴 했죠. 어, 한 번, 한 번 했죠.
계속
그것도 미루다,
음.
이러다가 이렇게 두 분이서 이렇게
미루다.
네.
밥하는 그림은 나와야 된다라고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했죠, 또.
아. 근데 뭐 안방에서 보면은 진짜 유일하게 TV에 좀 아쉬운 게 향기하고 맛이잖아요. 아, 그거 두 개 보면은 진짜 저도 너무 먹고 싶어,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맛있는지. 아, 솔직히 어땠습니까?
진짜 진짜 맛있어.
좀 평가 좀. 아, 맛이 기가 막힙니까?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그냥 그 왜냐면 내가 그 종원이 형도 개인적으로 알아서 종원이 형이 이제 뭐 다른 분들한테 요리를 가르쳐서 그분들이 하는 요리도 먹어보고 그리고 뭐 다 정지선 셰프한테 가서도 먹어보고 그러는데 승원이 형이 해주는 게 진짜 맛있어요.
아. 어, 이게 진짜 꼭 한번 맛을 좀 보고 싶기는 합니다. 일단 이심전심 게임이 마무리가 됐으니까 스코어를 발표하겠습니다. 이심전심 게임 총 4개 중에 4개 아주 지저분하게 성공! 아, 어제 제일 재밌는 싸움이 사실 지저분한 싸움인데 이렇게 해서 자 차승원, 유해진 씨 두 분의 마음으로 배터리가 채워졌습니다. 야 정말 이 70% 겨우겨우 이렇게 올라옵니다.
너무 재밌어요.
둘이서
너무 잘 물 흘러가듯이 또 재선 씨가 다 저기 진행도 잘 해주시고 그리고 두 분 이야기에 너무 그냥 오랜만에 웃고 있느라고 정신이 없었어요.
네.
진행해 주시죠.
어 사실 여러분 내가 진행할게. 아니 <laughs> 아니 정말 아까 그 초반에 두 분 오시기 전에 왔던 크루도 어 사실 제가 김남길 씨를 이렇게 한 번씩 쳐다봤잖아요. 그때마다 사실 형 왜 자꾸 형 대사 안 해? 라고 쳐다본 거였어요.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오케이 제가 하겠습니다. 두 분은 그럼 정말 많은 작품을 함께 하셨는데 기억하십니까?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아니 아까 그 충분히 얘기한 것 같아요. 그 해적 때 뭐 그런 얘기 했던 것
아 그래요?
음, 맞아요, 맞아요.
같고.
어, 유해진 씨 얘기만 하셔가지고 차승원 씨 얘기도 좀
제 얘기도 했어요?
아, 했어요.
어, 어, 충분히 그러면은 마음을 전달했습니까?
네, 주무셨어요 혹시? 네, 주무셨어요 혹시?
네? 주무신 것보다도 이 질문을 하면 어, 우리 작가님께서 2만 원 정도 더 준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거는 김남길 씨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저 김남길 씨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아, 그 두 분한테 모든 작품들이 뭐 소중하겠지만 배우들한테 사실 어떤 작품이 더 좀 손에 꼽을 만한 작품이냐라고 얘기할 때 저는 대답하기 참 쉽지 않은데 그 두 분한테 아까 예를 들면 저는 무례한 같은 경우가 그랬는데 인생에서 가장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뭐 혜진이 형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매번 그런 연기만 하다가 다른 연기를 하고 싶어서 연극도 하시고 그러고 싶다 하셨는데 이게 이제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될 만한 혹시 작품들이 두 분, 두 분이서 이제 뽑을 만한 작품이 있으신지.
네. 아, 이거 궁금하다.
저는 뭐 턴을 너무 많이 해서 <laughs> 이 턴 저 턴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뭐 근데 또 그냥
그 여장 형사도 하시고 의미가 먼저 하시고.
재미있었는데.
오. 자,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궁금한 게 좀 있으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도 저희가 질문을 받아봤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팬분들이, 팬분들이 직접 궁금한 것들을 여러분께.
뭐 많이 준비하셨네요.
아, 근데 저한테 얘기를 안 하고 준비를 하셔가지고. 어, 네.
음.
일단, 어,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 W I S E W I S E W A S I C님께서 차승원 배우님께 궁금한 게 있으신데 이렇게 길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이디를.
야.
차승원 배우님께 궁금한 거를 여쭤보셨습니다. 김남길 배우가 데뷔 초에 우리 차 배우님 같은 배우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혹시 알고 계신지 그리고 개인적으로 시대극과 현대물 중 어느 쪽을 더 선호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물어봐 주셨어요.
어 제가 그 올해 현대극도 하고 사극도 했죠.
네.
전란도 했었고 이제 폭군이라는 어, 현대물도 했었는데 그 예?
네네. 네.
아이 집중해. 지금 얼마
그러니까 잠바를 너무 덥게 입고 오신 거 아닙니까? 몸에 열이 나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벌써 졸린 건가?
네.
아니, 알고 있었죠. 그 얘기했었고 그리고 김남길 씨는 제가 이제 첫 만남이 제가 최고의 사랑이라는 드라마를 찍을 때 김남길 씨가 선동여왕을 했었죠.
네. 네.
그 같은 감독님이에요. 그래서 이제 세트에 놀러 오면서 저하고 이제 인사를 한 게 저하고 첫 만남이었었거든요.
아, 그때 김남길은 지금 김남길과 변함이 없습니까?
변함이 없죠. 예.
똑같은?
똑같은 것 같은데.
오.
앞뒤가 똑같은.
어, 왜 어, 어, 네,
어, 전혀, 전혀 바뀌지 않으셨군요, 형님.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예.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SIMVY님이 물어봐 주셨어요. 이 띵동, 그리고 극복. 요거를 잊을 수가 없어요. 독고진 같은 캐릭터가 여전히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 요건 어떠세요? 라고 물어봐 주셨습니다.
근데 그거 애드립이었나요? 대본에 있었나요?
애, 애드립이죠, 그건.
띵동.
오!
네, 그건 애드립이죠. 예, 근데 그게 제가 41살 때인가 찍었던 드라마거든요. <laughs> 어, 그걸 지금에 또 할 수 있을까?
네.
그걸. 아, 예, 좀, 예.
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니, 뭐, 어, 뭐, 제 생각을 좀 해보죠.
네. 아, 유해진 씨가 그럼 보시기에는 띵동과 극보 그 캐릭터 지금 해도 괜찮으실 것 같나요? 아니면 이상할 것 같나요?
아, 지금 해도 물론 되게 잘하겠죠.
네.
네.
혹시 본인은 띵동과 극복 좀 괜찮을 것 같은데요?
제가 하면 또 다른 띵동이겠지. 띵동 띵동 띵동.
일단 시- 배경과 시대적 배경이 다 바뀌네요. 네. 어, 구수하게 띵동 네 좋습니다. 바로 어, 우리 띵동이 유해진님께 온 질문을 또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디 JWON202 하나님은요 한국 영화의 시대 아이콘이신 우리 유해진님 K 영화를 대표하는 월클 배우로서 관객들의 유해진 입문을 위해서 직접 추천을 해주신다면
아, new 관객들.
그렇죠. 어, 이제 세대가 또 치고 올라오는 세대들이 있잖아요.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세대들도 있고 어떤 작품을 본인 작품 중에 추천해 주시겠는지
어, 아니 뭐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타짜도 괜찮은 것 같고요.
도박 영화 타짜를
예. 어, 아, 아이들한테요?
아이들에게 새로운 세, 네, 아이들 전 세대 통틀어서 네.
집중해, 좀, 집중을 해.
아, 아이들한테?
게임 아니면은 아예 집중을 <laughs> 게임 외에는 네. 뭐 전 세대가 또 있으니까.
애들한테 그 도박하고 막 손 자르고 그거 되겠어, 그거?
네.
어?
아, 아, 그러면 안 되죠.
왜 new 세대들이 또 있잖아요.
어, 그러면은 저는 뭐 그냥 해적도 괜찮은 것 같고.
아 해적 너무 좋- 좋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아, 그것도 아니다 또. 저는 완벽한 타인을 참 좋아하는데.
아 완벽한 그것도 근데 거의 뭐 불륜이랑
그렇죠, 그렇죠. 아이, 어, 어린 친구한테는 좀 안 되겠네.
네, 네.
예.
해적으로 뭐 합의하시죠.
해적이요?
네.
아, 럭키도 괜찮죠.
아 럭키, 아 럭키 진짜 괜찮. 아 럭키도 괜찮죠.
예, 예, 예.
어 이러면은 차승원 씨도 하나 추천해 주시죠.
제 영화를요?
네네 어린 친구들에게
어, 제 영화 중에 어린이들한테?
포함해서 어, 포함해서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초등학교
요 근래 찍었었던 영화들은 절대로 아이, 아이들이 보면 안 되고, 추천하고 싶지도 않고, 아, 뭐, 그, 뭐, 죽이고 뭐, 이렇게 못된 짓 하고 이러는 거, 그건 좀 그렇고, 저는 우리들의 블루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거 뭐, 그거는, 예, 뭐, 예, 아이들이 봐도 괜찮은, 너무 우울하려나?
네. 아니요, 아니요, 오히려 정서적으로 굉장한 도움이, 배움과 도움이 될지.
어, 뭐, 예.
네. 일단, 어, 두 분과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냈는데 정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오늘 함께 하신 소감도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여튼 그 이렇게 오늘 좋은 어, 일을 어, 기획하고 이렇게 해주신 김남길 후배 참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또 그 좋은 데 쓰이는 걸 알고 이렇게 직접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이제 진짜 12월 참 너무 빠르죠, 그렇죠? 예, 1년 이제 다 가는데 어, 얼마 안 남은 그 24년 정리 잘 하시고 또 내년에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차승원 씨도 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이제, 음, 이게,
잠깐만, 유해진 씨 말이 끝나고 아까 70에서 80으로 어, 굉장히 감동 깊었나 본데요. 아, 저희 지금 올라왔다는 게 웃음과 감동이 지금 다 들어있어가지고 한 칸이 지금 찬 거거든요.
그런 포인트였나요? 어, 승원 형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엉망이구만.
야, 아니 이거를 또 아니 기대하게 만들 수도 있죠.
엉망이야. 네.
이, 이 마지막 소감에 이런 것들을 담아낸다면 한 칸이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네.
예, 즐거웠습니다.
오! 오케이! 자, 지금까지 차승원 유해진 씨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